안녕하세요, 보담파파입니다. 오늘은 투자 아이디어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가총액 대비 금융자산 비율 상위 종목을 소팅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넘어가서 투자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배경부터 실제 도출한 종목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투자 관점을 좀 접목시킨 이제 크게 네 가지 이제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 우선 첫 번째로는 금리 인상기는 통상적으로 금융 관련 종목들이 강세입니다. 그만큼 현금을 가지고 있고 현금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쪽이 강세다라는 그런 배경, 사회적 배경을 가지고 접근을 했고, 두 번째 이제 현금성 자산이 많다는 거는 어찌 보면 금리가 제로금리 시대보다 고금리 시대에서 현금성 자산이 많은 것에 대한 것을 평가를 더 높게 받을 수 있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이 투자 아이디어를 하게 됐고, 세 번째는 이런 고금리 시대에 이미 기보유한 현금성 자산이 많다면 추가 대출 없이도 손쉽게 어떤 다른 사업을 벌이거나 M&A나 다양한 그런 회사의 성장을 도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강점이 되는 종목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마지막은 이제 좀 앞에 세 가지 관점이랑은 조금 다른데, 만약에 회사의 시가총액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돈보다 많다면, 그리고 실제 그런 종목들이 있을까라는 관점을 좀 접목을 시켜봤습니다. 그러면 넘어가서 정리된 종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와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릴 데이터 정리된 표는 전자공시 시스템 자료에 실제 공시된 사업보고서나 분기보고서를 전 종목의 데이터를 다운받아 엑셀로 정리하여 이렇게 표로 데이터를 뽑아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금성 자산을 계산하는 거는 일일이 제가 생각하는 유동자산이다, 이거는 현금으로 취급할 수 있다라고 하는 항목들을 발라내서 했기 때문에 보시는 사람들마다 이 금액은 조금씩은 상이할 수 있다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1년도 사업보고서 기준으로 top 20 종목 먼저 소개를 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시가총액이 굉장히 작은 종목들이 많아서 좀 낯선 종목들도 좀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일부 종목들은 흔히들 접근을 해보실 수 있는 종목이기도 했고, 또 실제 투자하고 계시는 종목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파란색 음영으로 된 종목들은 이번 페이지와 다음 페이지 22년도 1분기 기준에서도 top 20에 들어간 종목들, 주목으로 된 종목들을 표기를 해놨고, 이게 파란색 볼드체로 된 종목은 그 종목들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공부를 해보고 투자를 해봐도 좋은 종목일지 이제 접근을 해봐도 괜찮겠다라고 판단되는 몇 가지 종목을 좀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 네 종목은 사실 개인적인 그런 이제 느낌이다 보니까 그 부분은 좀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도 똑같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 전 페이지 대비해서는 현금자산 비율 대비 비율이 이제 100%가 넘는 종목들이 좀 많이 줄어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아직 22년도 1분기 자료가 100% 다 올라오지 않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숫자가 나왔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시가총액은 오늘 종가 기준의 시가총액이고, 21년도의 그 자료의 시가총액은 제가 이 자료를 정리할 당시 아마 2월 말 3월 초였던 걸로 제가 기억은 하는데, 그때 당시 어느 날의 종가 기준인 시가총액이니까 지금과는 조금 상이할 수 있는 숫자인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시총 대비 현금 자산 비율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시가총액을 1이라고 했을 때 실제 가지고 있는 현금성 자산의 비율을 나타낸 겁니다. 즉, 이 숫자가 100이 넘어간다라는 것은 이 회사의 시가총액보다 더 많은 돈을 지니고 있다. 즉, 이 회사를 내가 돈을 주고 사면 그거보다 더 많은 돈이 이 회사가 가지고 있다, 이미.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그냥 어떤 회사를 100원 주고 샀는데 이 회사가 가진 돈이 110원, 그러니까 앉은 자리에서 100원, 10원을 더 버는 그런 의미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네 가지 종목 중에서 한두 종목은 제가 선별을 해가지고 나름대로 분석도 해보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 다음 또는 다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졌습니다. 이렇게 오늘 투자 아이디어를 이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 자료는 매 분기마다 데이터가 업데이트가 될 거기 때문에 그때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서 하나의 컨텐츠로 좀 꾸준히 가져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언급된 종목은 매수 추천이 절대 아니며 다만 종목을 찾아내는 투자 관점에서의 아이디어로 도출된 종목을 공유한 것입니다. 실제 투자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종목에 대한 상세한 분석이 선행되어야 됨을 말씀드리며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